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림브가 목소리가 또 크다. 아,
유튜브는 이렐리아린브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목소리 작게 하고 있었는데 마이크를 줄일게 내가.
내가 줄였어.
아, 아. <clears throat> 됐어. 나, 나, 나 줄였어. 다리우스라서 좀 사려야 되는데. 자크 때문에 고통받았어?
어?
자크 때문에 고통받았다고 하는데?
어, 나 자크 때문에 완전히 개고통 받았거든. 그래서 내가 해보려고. <laughs> 제일 좋은 것 같아.
아, 다리우스 존나 세네. 야, 죽음, 죽음 소나기랑 너무 잘 맞는다, 다리우스랑. 난리, 아지르 할 때 난리 났었다고? <laughs> 키보드 샷건 지렸어.
응. 정글 자크 이선.
아, 죽겠. 와! <laughs> 도움!
음.
도움! 아, 진짜, 아, <clears throat> 말파이트, 다리우스. 나 볼리비아 이런 거면 나 걔 맨날 부르는데. 미안하다.
야다. 뭐 첫판인디. 천천히요. 나 사렙 찍고 가도 되나? 정글 한 바퀴 쭉 돌고 싶은데.
다이브만 안 당하면 돼, 내가. 올라프만 안 오면 다이브 안 당하거든. <clears throat> 약간, 점화였으면은 널 당장 불렀겠지만. 어? 어, 씨발, 좆됐다, 이거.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와야 될 것 같아. 그거 땡겨줘가지고 미니언한테 개 많았어.
나 오 초 남았어. 오 초. 지금 이제 오 초. 내가 쿨 줄게. 즐겨 좀 해. 간다.
후! 호호이! 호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라인 존나 애매한데? 야, 빨리 밀고 곡괭이 상황이 낫겠다.
어.
아, 자꾸 역시 갱이 좋아, 갱이. 점프 거리가 나중에 말도 안 되더라고.
아, 요즘 좋은 것 같아. 나 이거한테 오늘 진짜 어제 오늘 이거 이거한테 갱 한 열 번 당했어.
응, 아, 텔로 와야겠다. 아, 텔 탔다, 쟤. 근데 플래시는 안 썼어.
응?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형님들. 후! 와, 존나 세! 아, 뒤질 것 같아.
백업 받. 나 스타트 먹긴 한데.
아, 이제 텔 없어서 빨리 밀게, 이거.
올라프가 올 것 같아. 어, 좋아. 여기 올라프 여기 있다.
오케이, 봐줘, 뒤에 봐줘.
응. 보고 있어.
응. 됐어, 이제.
설마 오겠니, 쟤네.
호호. 빼자, 빼자. 야, 너 뭐야? 쟤 뭐야, 쟤 뭐야?
야, 오, 씨, 뭐, 플래시 뺐어.
이상해.
오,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오, 오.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러블, 러블.
왜 저래?
러블. 야.
왜 저래?
어, 좋았어, 좋았어. 어, 나 다시 또, 또, 쫄았어, 좀. <laughs> 나 플래시 쓸까 말까 고민했었는데.
나 다시 좀 살짝 올라긴 했.
안 썼거든. 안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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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드 왜 저래?
야, 야, mid, mid, mid dive.
미드 왜 저래?
오, 잡았어. 와, 천둥군 터졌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바닥에.
어.
음, 바로 왔으면 돼. 살았긴 했겠다.
이 전투는 승리로 끝날 것이다.
<laughs> 뭔가 싸울 것 같다, 지금. <laughs>
뭐라고?
어, 아니야, 아니야. 뭔가 조금 트러블이 있을 것 같아서 걱정했지.
나?
응.
아니, 아니요. 난 괜찮은데.
다리우스 한번 더 따줄게. K 열받네. 하드 카운터.
어, 뭐야, 씨. 아, 테리 꼈어. 미드 가야지.
다리우스 존나게 패드릴게요. 곧 육 렙 찍거든요.
장판에도 들어가지.
오.
은별 괜찮아? 은별 괜찮아?
잡았다, 다리우스.
잡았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아, 이, 이 정도면 괜찮다.
설계 오졌다. bottom 갔다.
아, 나이스.
난, 난 bottom 갈게.
와, 그래도 마지막에 깨알같이 다리우스 스턴 넣고 가서 다행이다.
응.
오케이, 오케이. 그, 카시님 빼고 오졌어. 생방이면 엠피지네. 호, 갱 성공해버리기. 여기서 큐큐큐큐큐. 그렇지, 그렇지.
그치? 아, 이거, 아이고.
<clears throat>
야, 이거 사기 정글 아니냐?
Good, good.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끝, 끝. 아, 이거 사기 정글인데?
<clears throat> 야, 근데 그거 미드 있잖아. 이렇게 어떻게 생각하냐? 이거 사냥꾼의 물약에다 반지 가는 거 별로라 생각하냐?
별론 것 같아.
그래? 부패가 너무 사기템인가?
아, 잡았고.
후! 야, 이선마야 너?
어, 이건 나.
야, 카시 죽겠는데? 아.
아. 야, 이거 자크 정글 개사기다. 어, 이거 개사기인데?
후!
야, 이거 폭격기야, 폭격기.
쩔어?
어, 이거 기분 개 좋다.
오씨, 갑자기 지려.
방제 써놔야겠다. 약 팔아야지. 제동바도 안 하는, 제동바도 안 한 것 같은데, 이거 아직. 다음 판부터는 룬이랑 핑크 자크 끼고 한다.
<laughs> 마인부 자크.
어.
<clears throat> 자크 이 찍을수록 거리 늘어나요. 애들이 이렐리아 킬각을 잘 몰라요. 아직 마스터 애들도.
맞아. 이렐리아 킬각 좀 이상.
이렐리아가 킬각만 진짜 잘 잡으면은 가능성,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챔프야.
어, 무한한 가능성.
음, 진짜로 애들이 몰라. 이렐 딜이 센지 모른다니까? 이 정도 딜이 들어올 줄을 몰라요.
그리고서 죽고 나서, 어, 뭔 일이여!
음, 그 다음부터 이제 살이지. 뒤지고 나서.
그러면 이제 늦었어.
음, 맞아. 그때부터 다이브야. 킬각을 저 정도만 잡으시면은 <clears throat> 아, 내 하이 호환까지만 잡아도 <clears throat> 나 정도 잡기 또 힘들고, 아, 삼천 몇 판 했으니까. <clears throat> 큐픽 Q가 제일 생명이죠, 이래를. <clears throat> 기절하고. <clears throat> 호! 또 잡았나 보다.
야, 이거 죽겠다. 너도 올 수 있니?
나 끌게.
그냥
오, 죽었어.
왔으면 조질 뻔. 왔으면 좀 터질 뻔했어.
올라프까지 있어가지고. 다리우스 스킬 못 먹었지.
아, 그리고 카시가 조금 애매해.
<clears throat> 원래 룰루한테 맞대 지나 카시가?
플레이를 좀, 음. <clears throat> 아니, 원래 안 지는데. 핑와, 핑와.
그니까 원래 안 지지. 어, 내가 잘못 알고 있나 싶어가지고.
원래 안 지지.
음, 근데 지더라고 우리 카시는, 그지?
음, 우리 카시는 좀, 음, 음, 음.
음,
<clears throat>
하나 더 먹, 하나, 하나 더 먹으면은 구인수인데. 네, 주문력 스킬 두 개 있습니다. E랑 R. 그냥 안전하게 다 먹고 가야겠다.
그거야.
어.
여기 와드구만. 야, 여기서 여기까지 닿네.
오!
와, 씨. 개꿀.
거의 극혐 수준이네. 안전하게 저 잡을 수도 있는데 잘하면 그냥 구인수 뽑고 잡기 죽이려고 안전하게. 제가 죽을 수도 있어서.
이거, 이거 가야 될 것 같은데.
스틸? 아하, 야, 야, 블리츠 개고수야, 블리츠 개고수야!
아.
블리츠가 저 땡겼어. 와, 개쩌네. 확실하게 스틸할 수 있게끔 지려버렸다.
아, 야, 나 정글로 전향해야 될 것 같아.
약간 좀 정글 도는 카카로스로 아이디 전환각이요.
어, 오, 나 정글 잘해. 정글 할 때 게임이기가 더 쉬워.
어, 이제 블리츠가 또 땡겨주네. <laughs>
어, 타이밍 개지렸어.
너가 딱 스틸하는 순간 올라프 끌어와서 완벽한 백 퍼센트 스틸, 스틸. 고뎀으로 스틸 넣는 거죠, 거의.
타이밍이
구인수. 근데 저는 구인수가 더 좋다고 봐요. 다이브다. 호!
just, just.
구인수 팔 스택과 전체일강 십 스택을 쌓으면은 다이브도 이런 식으로 칠 수 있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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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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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해.
야. 역시 린브 버스.
아, 근데 룰루가 오면 안 돼. <clears throat>
역시 림브랑 하면은, 어, 야, 일 점 오만 하면은 림브가 한 이 하니까.
올대 하이. <clears throat> 야, 우리들이 하면 또 팀운도 괜찮아.
어, 맞아.
어, 이상하게 팀운도 괜찮더라고. 나 솔랭하면 나도 팀운 안 좋거든. 근데 듀오 하면은 팀운이 좋더라고.
나도 솔랭하고
음. 가격 상관없을 때? 가격은 당연히 상관있죠. 천 원이나 차이 나는데. 천 원 차이가 진짜 엄청 커요.
그래.
빼자.
와.
어, 나미도 있어, 나미도. 나 다리우스도 올 때 됐거든? 무조건 빼자. 가격 생각은 무조건 해야죠. 천 원 차이가.
오, 조심해.
딜량만 봤을 때. 딜량만 보면 안 되죠. 가격 대비 성능도 생각을 해야죠. 왜 가-, 딜만 생각을 해요? 딜만 생각하면 무한의 대검 제일 세요. 진짜로. 크리티컬 다 터진다는 가정하에.
참아야 돼, 참아야 돼. 던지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참아야 해, 참아야 해.
알았어, 알았어. 날 잡아줘. <laughs>
어. 아, 내가, 내가 방금 뛰어 들어갈 뻔했어.
아, 그래?
이거 점프하는 거 너무 재밌어.
맞아, 맞아, 맞아.
지금인가? 지금이다!
아, 올라포 있다. 나 이거 자꾸 죽을란다, 그냥.
오, 야, 야, 딜 왜 이래, 딜 왜 이래.
아, 죽었다.
딜 왜 이래? 존나 세. 롤러가 센데? 야, 빨리 끝내자.
아, 나 Q가 캔, 그, 초기화가 안 됐어.
어, 아, 근데 너 잡고 죽어도 상관없어. <clears throat> 생각해보니까 우리 카시오페아가 잘 못한다는 걸 망각하고 있었어.
음. 코템 빨리 뽑는 거라서. 야, 저는 특포는 가격 대비 성능이 안 좋고 구인수는 가격 대비 성능이 좋아서 가는 거라고 생각해요.
이렐리아 없으면 가겠.
아, 존나 아깝다. 잘했는데.
안 돼!
오, 좋았다.
아, 죽겠다. 이거 다 죽겠다, 이거.
야, 야, 좀만 빼, 좀만 빼, 좀만 빼.
나, 나 버릴게, 쟤 그냥. 오! 야, 나미, 나미, 나미 노플이야, 나미 노플이야, 나미 노플.
잡았어, 잡았어.
후!
<laughs> 야, 이거?
와! 야, 블리츠 개 잘한다.
<laughs> 사기 캐릭 아니냐?
<clears throat> 너 점프 좋았다. 근데 블리츠가 낚시가 <clears throat> 개오져. 아.
야, 사기 캐릭 아니냐? 이거.
그래서 같이 한 삼백. 어. 어, 그래서, 아니, 자크 좋, 자크 좋네.
오, 이게
블리츠는 그냥 잘하는 거고. 나는, 너도 잘하지만, 오, 캐릭터 좀 괜찮다.
캐릭터 같아.
안 보이는 데서 지, 진입을 하, 오!
와.
저거 봐.
말이 되냐, 이게?
와! 나미 때문에 올라프까지 죽여버리기.
와, 저 말이 되냐? 와,
아, 아! 아, 씨발, 개 열받네, 진짜. 아, 룰루 때문에. 아, 내 타워 먹고 있는데 몰랐어, 순간. 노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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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구. 와! 아, 카시 호응하지?
와, 이거 존나
아, 개 열받네.
열받네. 아, 진작 좀 하지.
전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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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멸.
어, 왜? 뭐, 뭐더냐?
어?
와.
잡았다, 근데.
와우.
못 잡아?
쩝지.
이런 거 점점 한번 쳐줘도 괜찮지?
와, 씨발, 개재밌다. <laughs> 개재밌어.
마지막 큐를 못 맞췄구나, 카시가. 여기서, 여기까지 뛰었잖아.
어, 더 길어졌어.
맞다, 맞다. 여기서 있잖아. 여기서 벽 두 개 넘을 수 있어. 여기까지.
어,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해봤어.
어, 맞다.
개,
그거 나 예전에 자크 했었거든, 정글. 시즌 쓰리 때.
어.
<coughs> 갑자기 생각났어.
이거 이 단 점프 가능.
벽 두 개 넘을 수 있어요. 아마 여기서, 여기도 될 거예요.
폭격기다. 폭격기요, 폭격기. <clears throat> 일이 조금 모자르긴 한데.
거드라 나왔고. 트포 안 가요, 저는.
이 영겁의 힘도 되게 잘 어울리네, 자크랑.
<clears throat> 체프배 상대법 조만간 올릴게요. <clears throat> 쓰기가 근데 귀찮아서 안 썼었어요. 공략 쓰는 게 창작의 고통이라서 너무 힘들어요.
음, 상당히 어떻게.
어, 아, 너무 힘들어. 열 시간 걸려, 열 시간. 너무 힘들어서.
너무 없다.
먹자. 나 지금 엄청 세. 나 투코어야, 지금.
슈.
<laughs> 일부러 최, 최대 사거리 쓴 거지, 너.
어, 재밌어 보이지.
<laughs> 스킨도 깨져야지 더 멋있을 것 같은데. 근데 그 있잖아. 보라색 자크 있잖아.
어.
그거는 젤리가 잘 안 보여, 상대방한테.
보라색 자크는 옛날에 너무 많이 써봤고, 핑크색 마인부고 자크 쓰고 싶어.
음. 그게 이쁘지.
어, 존나 이뻐.
어, 맞아, 맞아, 맞아. 젤리 잘 안 보이더라고, 근데. 만나봤는데. 밝기가 힘들어. 너무 조그매가지고.
어!
어, 나 없는데?
던졌어, 던졌어, 나.
응.
안 돼!
어? 무리했는데?
세포 분열됐어. 어. 이거 내가 무리했어, 내가 무리했어. 쏘리. 오! 오! 이걸 드디어, 이걸 드디어 카시가?
왜? 무리. 뭐야, 뭔 일이야.
야, 이걸 드디어 설계.
내가 딱 서 있으면 되냐? 다리스 내가 먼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다 뒤지네, 또.
뭐야?
와.
야, 야, 내가 먼저인데, 이거. 어, 아, 나 미드 밀려고 했는데. 나 미드 밀라 했었거든.
어, 아니, 아니, 이거 내가 잘못했어.
아, 죽었네. 구인수 투포 같이 가도 괜찮아요. 도리님 hi.
아, 점프하는 게 왜 이렇게 재밌냐. 아, 참아야겠다.
<clears throat> 정신 차려!
어, <laughs> 어,
<laughs> 정신 차려야 돼, 너. 너가 게임 잘못하면 던질 수도 있, 말아먹을 수도 있어.
어.
인지요.
알겠어, 알겠어.
정신 차려야 돼요. 이거 먹자, 우리.
오케이, 오케이. 마치 리신 Q 맞으면 들어가야 되는 그 느낌.
음, 맞아, 맞아, 맞아.
어, 지금 딱 그 느낌이야. 근데 와닿을 것 같아. 내가 보면 해야지.
컷, 컷.
오케이.
이거 먹어라. 선물 줄게. 이속이 너무 빠른데, 이거? 어?
응?
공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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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짜.
나 여기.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뚜루뚜 빠라빠라.
Q 아끼고 그만 따라가는 게 좋을 것 같아, 그지?
야, 해야 될 것 같은데?
야, 더 따라갔어 위험했어. 야, 야, 위험했어.
야, 잘했 좋았고.
캠핑 오졌다. 이거 누구냐? 블리츠 크랭크.
어, 역시.
어, 역시 잘하는 애가 어, 게임 잘 보네.
음,
따라갔으면 조금 많이 위험했어.
어, 위험했어.
룰루까지 안 보여서. <clears throat> 근데 저 스무 살이에요, 스무 살. 아, 뭐 있나? 뭐 깝치죠, 앞에서? 어, 역시. 근데 확실히 블리츠가 뭔가 좀 센스가 있고 잘해.
어, 블리츠가 잘해. 블리츠가 잘해.
근데 가, 가끔 거대한 히드라 캐면은 왜 가끔 한 방에 뜨고 가끔 한 방에 안 뜰까? 갈게. 나 뒤에서 갈게.
뚜루뚜 빠라빠라. 나 좀 단단하거든? 버틸 수 있어.
어어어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오, 오, 뿅. 야, 진짜 좋다, 이거.
폭발, 폭발,
야, 이거 그냥, 방 연속 폭파인데?
폭발.
야, 개크지.
게임 끝낼까?
끝내자.
끝낼 수 있을 것 같아. 얘를 안 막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을까?
못 막지? 시간도 없어.
어, 아, 깨자. 밖에.
오케이. 우리 이거 바로 먹고도 있어.
응. 마지막까지 그냥 그래.
또 빠라빠라. 형님들 추천 한 번, <coughs> 추천제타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오, 이백오십 개인데? 아, 드디어 연패 끊었다, 씨.
음, 추천 백 개까지 조금 아, 많이 남았네요.
아, 드디어 연패 끊었다.
마스터.